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횡성군 웰리힐리 스노우파크 맞은편에 있는 토지 7,588평이 되겠습니다. 약간 지대가 높아서요, 아주 한눈에 멋진 풍광이 보이는데요. 화살표 깜빡이는 부분이 웰리힐리 스노우파크 스키장입니다. 1년 4계절 멋진 풍광을 볼 수 있는 그러한 부동산인데요. 본 부동산은 8m 아스팔트 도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보신 바와 같이 주변에 멋진 전원주택들이 많이 둥지를 틀고 있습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둔내 KTX역까지는 승용차로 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웰리힐리 스노우파크까지도 5분 걸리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그런 부동산입니다. 자, 한눈에 봐도 약간 탁 트였죠. 여기만 해도 이제 둔내까지 승용차로 5분, 저 웰리힐리까지 한 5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인데요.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사실은 이 산 너머까지 포함이 되는데요. 약간 45도 방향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앞부분 위주로 이렇게 모양이 나왔습니다. 실제로는 이 산 너머까지 7,588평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남향이라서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부동산입니다. 자, 전체 토지 면적 7,588평의 지역별 분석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 총 면적이 63%인 4,818평이 되어 있고요. 농림지역은 37%인 2,770평이 해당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4,800평이 넘는 토지만 해도 계획관리지역인데요. 굉장히 넓은 토지입니다. 자, 전체 7,588평의 지목별 분석입니다. 임야가 7,329평, 97%인데요. 여기는 토목공사 또 그리고 지적도도 이렇게 분할을 많이 해놨습니다. 대지가 101평 1.3%, 도로가 158평 1.7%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토임이죠, 그러니까. 지역이 계획관리지역과 농림지역이 되어 있는데요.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40%, 용적 100%죠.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가능하고요. 1종, 2종, 그리고 의료시설, 숙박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이 전체 면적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이 부동산의 위치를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노랗게 표시가 되어 있는 빨간 부분은요, 계획관리지역이 전체인데요. 이미 그 위에까지 개발 행위를 하기 위해서 지목을 이렇게 분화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부분이 산 정상 부분이 이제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는데요. 실제 농림지역을 빼고도 이 계획관리지역만 하더라도 상당히 큰 면적이 되기 때문에 4,000평이 넘지 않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이 좌우 그리고 정면 위쪽으로 모두 맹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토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랫부분이 4,800이 넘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위에 부분이 농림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모두 맹지이기 때문에 본 부동산을 매수하시게 되면은 이 주변에 좌측, 우측 그리고 저 뒤쪽 산 너머까지 맹지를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본 부동산에는 돔형 스타일이 두 개가 건축되어 있는데요. 현재는 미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는 8m 아스팔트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 본 부동산을 매수하시게 되면은 이미 설명드린 대로 주변에 맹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이 돔하우스는 두 개 동이 되는데요. 11평형 돔하우스입니다. 아스팜 소재를 활용했는데요. 요 돔 위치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토목공사를 더 해서 계획관리적이고 이미 계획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걸 활용을 하게 되면 뭐 마음에 안 드시면 이게 툭 털어내시고 이런 거는 다시 원하시는 건축물로 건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냥 버리기 아깝다 그러면은 그대로 또 뭐 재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전체 계획관리지역이 4,000평이 넘는 그런 면적이고 전체 토지가 7,588평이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부동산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한눈에 약간 지대가 높은 지역에 있다 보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철 멋진 풍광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남향입니다. 왜냐하면 스키장이 통상 북향이 되지 않습니까? 정면 맞은편이니까 남향이죠. 전기 상수도 모두 들어와 있고요. 위치가 아주 좋습니다. 주변에는 이미 이 자리가 장소가 좋고 풍광이 좋다 보니까 아주 멋진 그러한 전원주택들이 펜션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사실 여기는 이 아랫부분에는 지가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 지가에 비하면은 위에는 상당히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이런 부동산을 매수하셔서 좌측 우측 뒤에 부분까지 맹지를 잘 활용하시면은 상당히 부동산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총 토지 면적 7,588평으로 기대하는 방안은요. 고급 다중 다세대, 또 풀빌라 펜션, 전원주택 단지, 연수원 시설, 수련원 시설, 또 종교시설 등 휴양시설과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면적이죠. 계획관리지역만 4,000평이 넘기 때문에 4,800이 넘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런 부동산이라고 봅니다.
또 요 앞에 보시다시피 경사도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개발이 가능한 그런 부분이니까요. 이것을 매수하시는 분은 좌측 우측 뒷면까지 맹지를 효율적으로 더 활용을 할 수 있는 유리한 입장이 되게 되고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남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개발하셔서 뭐 요즘에 유행하는 풀빌라 펜션이라든가 건강휴양림 또 펜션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횡성 둔내 KTX까지 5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원주까지 40분, 서울까지 1시간 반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그러한 양호한 부동산 교통망을 가지고 있고, 남향으로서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리고 개발이 가능한 그러한 총면적 7,588평입니다. 좌측 우측 뒷부분에 맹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요. 아랫부분은 상당히 지가가 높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것을 말씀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